여러분은 성폭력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특히 스포츠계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성폭력이라고 했을 때 어떤 상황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선수나 특히 스타 선수가 여성 팬에게 혹은 남성 성인 코치가 여성 선수에게 행하는 그런 이미지가 가장 흔하게 떠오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머리에 그릴 법한 이미지들이 일반적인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어 드리려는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NHL, 그러니까 미국과 캐나다에서 인기가 있는 북미 하키리그에서 성폭력 사건이 터졌습니다. 처음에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 팬들은 당연히 스타 선수가 어떤 여성에게 저지른 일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이 사건이 시카고 블랙호크스라는 구단 내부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움보다는 황당함에 가까웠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성추행했다, 강간했다, 도저히 상상이 되지 않으시죠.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선수가 성추행을 당했다, 했다? 납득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사건의 실상은 이렇습니다. 지난 2010년이니까 벌써 10년도 훨씬 전의 일인 것이죠. 시카고 블랙호크스라는 팀이 플레이오프 결승에서 우승을 다투고 있을 때 한 어린 선수가 비디오 분석관 코치에게 성폭력을 당하게 됩니다. 자세한 것은 일단 내용이 너무 길고요. 또 유튜브에서 상세하게 다루기에는 좀 부적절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일일이 소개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관련한 링크를 아래 description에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강의 내용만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드린다면 이 정도입니다. 시카고 블랙호크스에서 1차 지명을 받게 된 Kyle Beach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20살 정도 된 유망한 선수였는데요. 1차 지명에다가 11순위였으니까 상당히 상위 지명이라고 할 수 있고요. 미래를 기대해 봐도 좋았던 그런 친구였죠. 이 친구는 어떻게든 자신의 존재를 어필을 하고 또 기회를 노려서 그 꿈의 빅리거가 되기를 원하는 절박한 상황이었을 것이고요. 그러나 당시 이 젊은 선수가 꿈의 무대를 밟고 또 그 무대를 누비기에는 틈이 너무나 좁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겠습니다.
바로 이때 팀의 비디오 분석관 코치가 접근하죠. 우리 한번 집에서 같이 식사도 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너 플레이를 좀 연구를 해보자. 그러니까 우리 같이 밥도 먹으면서 친분도 쌓고 또 플레이 개선점이나 이런 것도 좀 나눠보고, 그러니까 너무나 좋은 제안을 한 거죠. 당연히 이 젊은 선수가 거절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사실 비디오 코치라는 자리가 대단한 자리는 아닐 수 있겠지만 여기서 확실한 위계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 비디오 코치는 이 젊은 선수를 평가하고 분석해서 감독과 코치진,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이 사람들, 그러니까 감독과 코치들은 이 선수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 만큼 중요하고 힘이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이 비디오 분석관이 감독과 코치에게 이 선수에 대해서 평가한 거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감독님, 이 친구가 참 잠재력이 있다. 대단한 친구인 것 같다. 한번 주목해 보셔야 한다라고 아주 호의적으로 편집된 비디오로 전할 수도 있고요. 정반대로 아주 악의적인 편집으로 아, 이 친구는 가망이 없다, 답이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젊은 선수를 유인한 이 비디오 분석 코치가 성폭력을 그 자리에서 저지르게 되고요. 이 젊은 선수의 인생을 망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자세한 내용은 생략할 수밖에 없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예 보도도 되지 않았던 사건인 것 같은데요. 지금 미국 스포츠계, 특히 하키계에서는 당연히 가장 큰 뉴스인 상황입니다. 사실 우리도 비슷한 문제를 사회 곳곳에서 안고 있죠. 우리도 최근에 군이라던가 체육계라던가에서의 폭력, 괴롭힘 문제로 사람들이 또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Kyle Beach라는 선수가 당한 성폭력 사건으로부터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은 새삼스러울 수 있는 교훈들을 몇 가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성폭력은 한 번에 막지 않으면, 대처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발생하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성폭력범들이 흔히 순간의 실수 운운하는데 성폭력은 본질적으로 연쇄적으로 발생하죠. Kyle Beach 선수가 당한 이후에도 이 가해자가, 그러니까 알려진 것만 두 건의 범죄를 이후에 더 저지르게 되는데요.
당시 이 가해자를 제대로 처리했었더라면 많은 이들, 그들의 인생과 또 그들의 커리어를 구해낼 수 있었겠죠. 즉각적인 처벌과 조치만이 잠재적인 피해자들을 구할 수 있는 최선이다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성폭력을 막기 위해서는 피해자 개인의 용기나 힘만으로는 부족하고 공동체가 함께 나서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당시 우승 경쟁에만 몰두하던 구단과 또 구단의 코치진, 임원진, 그리고 자신의 커리어만 생각하던 동료 선수들은 어떠한 역할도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방조하고 방치한 정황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당시 동료들, 당연하겠지만 이 중에는 우리들이 이름만 대면 알만한 스타들도 있고요. 이제는 10년이 더 된 일이니까 이제는 레전드 반열에 오른 선수들도 있죠. 이 동료들은 오히려 동성애 혐오적인 그런 언사로 피해자를 놀렸다고까지 하고요. 또 당시 감독 역시 대단한 명장으로 추앙받는 분이죠. 당시 감독도 반세기 거의 5, 60년 만에 하는 우승 경쟁인데 분위기를 깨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결국 이들 모두가 이 선수와 그의 인생을 그리고 이후에 발생하게 될 피해자들, 그들의 삶을 구하지도 못했고 또 이 가해자를 처벌하거나 저지하지도 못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저는 이 점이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누구나 피해자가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 피해자 Kyle Beach라는 선수가 6피트 4인치예요. 195cm가 넘는 거구입니다. 게다가 이 선수가 양궁이나 체조 선수가 아니라 아이스하키 선수입니다. 오히려 가해자는 저랑 비슷하거나 오히려 저보다도 더 작아 보이는 체구 같고요. 다시 말해서 당신이 190cm, 2m 거구의 사내이든 당신이 철저히 이성애자이든 동성애자이든 위계와 성폭력적인 상황이 발생하는 환경이라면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고 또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사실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키라는 종목과 그 문화, 그리고 미국에서의 성폭력 문제, 또 그것들이 지금까지 주로 어떻게 다루어져 왔는가, 그리고 블랙혹스라는 구단과 당시 2010년의 상황 같은 것들을 자세히 이해해야 하는데요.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안타깝고 또 화가 많이 나는 사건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 사회 그리고 또 우리 스포츠계, 또 저는 목사로서 교계에도 시사하는 바가 많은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서 소개한 세 가지를 다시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폭력은 한 번에 막지 않으면, 한 번에 대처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발생하게 된다. 따라서 아주 확실하고 즉각적인 처벌과 조치만이 잠재적인 피해자를 구할 수 있는 최선이다. 그리고 성폭력을 막기 위해서는 피해자 개인의 용기나 힘만으로는 부족하고 공동체가 함께 나서야 한다. 마지막으로는 누구나 피해자가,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다. 당신이 거구의 이성애자 운동선수라고 해도 얼마든지 왜소한 체구의 동성애자 혹은 양성애자 남성 가해자에게 얼마든지 성폭력을 당할 수 있다. 위계가 있는 곳이라면 성폭력은 언제나 잠재적이다 라는 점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또 다른 주제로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